안녕하세요. 강사 최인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음성 녹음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면 사진이 한 장 들어가 있죠. 음성을 녹음할 텐데요. 음성 녹음하기 전에 꼭 유의하셔야 될 거는 여기 반드시 시작 시간이 0초에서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뒤에서 여기서 시작을 하게 되면 지금 3초에 위치되어 있죠. 이 하얀색 선이 요 뒤로 오디오가 들어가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는 타임라인에 보면 사진 바로 밑에 오디오 추가라는 글자가 있어요. 이걸 터치하셔도 되지만 권장드리지는 않습니다. 혼동이 있을 수 있어서 이 방법을 권장드리지 않는 거고요. 아래에 보면 제가 지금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는 옵션이죠. 옵션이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번 강좌에서는 사용하는 거는 오디오라는 것과 텍스트 이렇게 두 개만 사용을 합니다. 음악을 넣고 싶거나 소리와 관련된 거, 음성을 녹음하고 싶은 거는 당연히 오디오를 터치하셔야겠죠. 오디오를 터치하면 사운드가 있고 녹음이 있잖아요. 이번 강좌에서는 사운드하고 녹음만 사용을 해요. 자, 사운드 누르면 사운드, 음악 넣는 거죠. 위아래로 움직이시고 이렇게 화면도 한번 좌우로 바꿔보시고 여행, 뭐 신선, 힐링, 로맨스 이렇게 되어 있죠. 뭐 리듬 누르면은 캡컷에서 제공하는 음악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다시 앞전 페이지로 가려면 맨 위에 리듬이라고 글자가 써 있잖아요. 그 왼쪽에 이거밖에 없죠. 네, 터치하시면 다시 나갑니다. 사랑 눌러볼까요? 이렇게 해서 곡들이 있어요. 음악을 선택하시는 것도 여러분들에게는 꽤 중요한 작업입니다. 캡컷에서 제공하는 음악 모두 들으시길 권장드리고요. 메뉴에 사운드 추가라는 글자가 있고 왼쪽에 또 왼쪽으로 나가라는 이전 페이지로 가라는 표시가 있죠. 터치합니다. 자, 그리고 녹음 맨 밑에 맨 오른쪽에 있는 녹음을 터치하게 되면 이런 모양이 나오죠. 자, 뭘 눌러야지 녹음이 될까요? 네, 가장 큰 동그라미에 민트색 동그라미 안에 마이크 모양이 있는 아이콘 있죠. 이걸 터치하시면 되고요. 아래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탭하거나 길게 눌러서 녹화하세요 라고 되어 있고 그 글자 오른쪽에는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녹화가 끝나면 마음에 들면 이걸로 해가지고 확인을 누르라는 겁니다. 아이폰은 이 마이크 모양의 아이콘을 누르고 있을 때만 음성이 녹음되고 손을 떼면 녹음이 안 되는 걸로 되어 있어요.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작년에는 그랬어요. 아이폰 유저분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누르셔서 카운트를 하죠. 네, 이제 말을 하면 돼요. 이렇게 말을 하시면 되는 거고, 아래에 시간이 이렇게 흐르죠. 현재 녹화 중이라는 게. 그리고 다시 마이크 아이콘을 다시 터치를 하면 이제 꺼져요. 꺼지죠. 아, 녹음이 제대로 됐는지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렇게 다시 타임라인을 드래그 하신 다음에 위에 재생 버튼 누르시면 이제 말을 하면 돼요. 이렇게 말을 하시면 되는 거고, 아래에 시간이 이렇게 흐르죠. 현재 녹화 중이라는 게. 그리고 다시 마이크 아이콘을 다시 터치. 자, 이렇게 해서 확인이 됐고요. 여기서 나는 방금 녹음한 음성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 맨 밑에 탭하거나 길게 눌러서 녹화, 오른쪽에 이렇게 체크하는 표시 있죠? 이걸 터치하시면 되고, 다시 녹음하고 싶다. 그러면 가운데 마이크 아이콘이 있는 왼쪽에 뒤로라고 되어 있죠. 뒤로를 누르시면 돼요. 그럼 다시 좀 전에 녹음했던 건 삭제가 되고 다시 녹음을 합니다. 저는 그냥 이대로 해서 맨 밑에 탭하거나 길게 눌러서 녹화라는 거를 오른쪽에 있는 체크를 아이콘을 터치할게요. 이렇게 하면 아까와 다르게 사진 바로 밑에 오디오 트랙이 만들어졌죠. 이렇게 쭉. 자, 오디오 트랙보다 사진이 짧아요. 사진이 보여지는 시간을 늘려야겠죠. 지금 3초밖에 안 보여지니까 소리는 10초까지 소리가 나와요. 그러면 10초까지 맞춰야겠죠. 사진을 선택해야죠. 어디 선택한다? 사진을 선택하세요 라는 말의 뜻은 여기 타임라인, 제가 지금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는 타임라인에 있는 사진을 선택하라는 의미입니다. 터치하면 이렇게 되죠. 사진에 터치했더니 이렇게 하얀색 사각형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첫 번째 지점과 끝 지점이 있는데 끝 지점을 잡고 늘리시면 돼요. 이렇게. 아, 음성보다 더 길게 지나갔네요. 걱정하실 필요 없죠. 이렇게 해가지고 아래에 보면 분할 있죠. 분할. 분할 누르시고 앞에를 자르나요? 뒤에를 자르나요? 네, 앞에를 자르고 싶으면 앞에를 선택하시고 아래에 삭제를 누르시면 되는데 앞에를 자르면 안 되죠. 사진 뒤에 짜투리 같이 생긴 거 요거 선택하시고 아래에 삭제. 아래 삭제가 안 보이시는 분들 계세요. 그럼 이렇게 좌우로 드래그를 하세요. 그럼 여기 삭제가 보입니다. 삭제 보이시죠? 삭제 눌러서 삭제합니다.